오늘은 탕부 이야기 삼 강 스스로 하나님 노릇을 한다면 충성했어도 죄다 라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드립니다. 전체 본문은 누가복음 십오 장 십삼 절 십일 절로 삼십이 절입니다. 꼭 읽어보시고 이 영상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행복을 찾는 막다른 두 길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비유에 나오는 형제를 통해 예수님은 사람들이 행복과 만족을 찾으려 하는 두 가지 기본적인 길을 보여주십니다. 하나는 도덕적 순응의 길이고 또 하나는 자아 발견의 길입니다. 둘 다 인생관의 색깔을 입히는 렌즈이자 세계관을 형성하는 틀이 됩니다. 둘 다 자신의 의미와 가치를 찾는 길이고 세상의 악을 해결하는 길이며 옳고 그름을 구별하는 길입니다. 비유 속의 형은 도덕적 순응의 길을 대변합니다. 예수님 시대의 바리새인들은 자신들이 하나님께 선택받은 백성이로되 그 신분을 잃지 않고 그분의 복과 최종 구원을 받으려면 성경에 엄격히 순종하는 수밖에 없다고 믿었습니다. 이 틀이 무수히 다양한 형태로 표출되기는 하지만 그들은 하나같이 하나님의 뜻과 공동체의 규범을 개인의 만족보다 앞세워야 한다고 믿습니다. 이 관점에 따르면 우리가 행복을 얻고 세상을 바로잡는 길은 올바른 도덕성을 갖추는 것뿐입니다. 물론 간혹 넘어질 수도 있으나 그럴 때 우리가 심판받는 기준은 얼마나 비통하고 간절하게 뉘우치느냐는 것입니다. 이 관점대로라면 우리는 실패한 와중에도 늘 기준에 부합해야 합니다. 비유 속의 동생은 자아 발견의 길을 대변합니다. 고대의 가부장적 문화에도 이 길을 택하는 사람들이 더러 있었으나 오늘날에 훨씬 많습니다. 이 틀의 주장대로라면 개개인은 관습과 인습을 초월해 자유로이 각자의 목표와 자아실현을 추구해야 합니다. 이 관점에 따르면 전통, 편견, 위계적 권위 등 개인의 자유를 가로막는 장벽이 약화되거나 제거될 때 세상은 더 나은 곳이 됩니다. 이 두 가지 삶의 길과 그 둘의 필연적 충돌이 고전 영화인 위트니스에 생생히 그려져 있습니다. 영화 속에서 아미시 교도인 젊은 과부 레이첼은 아미시 교도와 거리가 먼 경찰관 존 북과 사랑에 빠진다. 시아버지 일라이는 레이첼에게 그것이 금지된 일이며 장로들이 벌할 거라고 경고하면서 그녀의 행동이 철없다는 말도 덧붙인다. 그녀가 그건 제가 판단할 문제예요 라고 반박하자 그는 예언자처럼 매섭게 쏘아붙인다. 아니, 그 사람들이 판단할 문제다. 또 내가 판단할 문제이기도 하지. 네가 나에게 망신을 준다면 말이다. 레이첼은 떨면서도 당당하게 당신이 망신을 자초하는 겁니다 라고 대답한 뒤 그를 떠나버린다. 떠나가 버린다. 여기 두 가지 길이 정확히 묘사되어 있다. 도덕적 순응의 길을 가는 사람은 이렇게 말한다. 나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지 않고 전통과 공동체가 원하는 대로 할 것이다. 자아발견의 길을 선택하는 사람은 이렇게 말한다. 무엇이 내게 옳고 그른지를 정할 수 있는 사람은 나뿐이다. 나는 내가 살고 싶은 대로 살면서 거기서 나의 참 자아와 행복을 발견할 것이다. 서구 사회는 뿌리 깊게 이 두 접근으로 양분되어 있어 누구도 그 외의 삶의 길이 있다고 생각할 수 없을 정도입니다. 당신이 그중 한쪽을 비판하거나 거리를 두면 모두들 당신이 다른 쪽을 택했다고 단정합니다. 양쪽의 접근 모두 온 세상을 두 가지 기본 집단으로 갈라놓는 경향이 있기 때문입니다. 도덕적으로 순응하는 사람들은 말합니다. 제멋대로 구는 부도덕한 사람들이 세상의 문제다. 해답은 도덕적인 사람들에게 있다. 자아 발견을 옹호하는 사람들은 말합니다. 진리가 우리에게 있다라고 말하는 완고한 사람들이 세상의 문제다. 해답은 진보적인 사람들에게 있다. 양쪽 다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의 길이 곧 세상을 바로잡는 길이다. 우리와 함께 하지 않는 사람은 우리를 배반하는 사람이다. 그렇다면 모든 사람이 둘 중 하나의 범주에 속한다고 결론 지어야 할까요? 그렇기도 하고 아니기도 합니다. 수많은 사람이 기질상 도덕적 순응의 삶이나 자아 발견의 삶 중 한쪽으로 끌리게 마련입니다. 그러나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삶의 시절에 따라 이쪽 전략을 시도하다가 저쪽으로 넘어갑니다. 도덕적 순응의 틀대로 해보다가 거기에 짓눌려 자아 발견의 삶으로 획 돌아선 사람들도 많이 있고 그 반대의 궤적을 그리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한 성격 안에 두 접근이 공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겉보기에는 전통적인 형이지만 동생처럼 처신하는 비밀생활을 배출구로 유지합니다.
경찰이 함정수사를 벌려 미성년자를 노리는 인터넷상의 성범죄 사범들을 소탕해 보면 매번 아주 종교적인 사람들이 걸려드는데 그 중에는 성직자들도 많습니다. 반대로 관점과 생활방식이 아주 분방해서 종교를 등진 사람들이 종교적 보수를 상대할 때는 오히려 최악의 바리새인 마냥 도전적으로 깔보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런 변이에도 불구하고 어차피 이는 두 가지 주된 삶의 방식에 불과합니다. 예수님의 비유에 담긴 메시지는 양쪽 다 틀렸다는 것입니다. 아울러 전혀 다른 대안이 비유 속에 예시됩니다. 두 번째, 방법은 다르나 마음은 같았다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일막에 예수님이 둘째 아들을 통해 묘사하신 죄는 누구나 수긍할 만한 것입니다. 이 젊은이는 집안을 욕되게 하며 허랑방탕하게 살아갑니다. 완전히 통제력을 잃고 하나님을 대변하는 비유 속의 아버지와 멀어집니다. 누구든지 그렇게 사는 사람은 하나님으로부터 끊어질 것이며 비유를 듣던 청중도 다 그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막의 초점은 맏아들입니다. 그는 아버지에게 철저히 순종했고 유축컨대 하나님의 명령에 다 순종한 셈입니다. 그는 대단한 극기로 자신을 완전히 통제합니다. 두 아들을 보통 기준에서 보면 하나는 못됐고 하나는 착하지만 아버지와 멀어져 있기는 둘 다 똑같습니다. 아버지가 밖으로 나가 둘 다 사랑의 잔치로 불러들여야 합니다. 그래서 비유 속에 <clears throat> 잃어버린 아들은 하나가 아니라 둘입니다. 그런데 이막의 결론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탁월한 이야기꾼인 예수님은 일부러 맏아들을 멀어진 상태로 놓아둡니다. 못된 아들은 아버지의 잔치에 들어가는데 착한 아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창녀들과 놀아난 사람은 구원받는데 도덕적으로 올바른 사람은 여전히 잃어버리져, 잃어버려진 상태입니다. 이야기의 끝부분에서 바리새인들이 기겁하는 소리가 들리는 듯합니다. 여태까지 그들이 배웠던 모든 내용이 완전히 뒤집히는 순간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단순히 거기서 끝내지 않으십니다. 충격은 더 한층 깊어집니다. 형은 왜 들어가지 않는가요? 자신이 직접 이유를 밝힙니다. 내가 아버지의 명을 어김이 없거늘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구 절에서 말합니다. 형이 아버지의 사랑을 잃고 있음은 착함에도 불구하고가 아니라 착하기 때문입니다. 그와 아버지를 갈라놓은 것은 그의 죄가 아니라 자신의 도덕적 이력에 대한 교만입니다. 그를 아버지의 잔치에 동참하지 못하게 막는 것은 그의 악이 아니라 의가 됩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는가요? 답은 형제의 마음과 그것으로 대변되는 두 삶의 길이 언뜻 달라 보이나 몹시 닮았다는 데 있습니다. 둘째 아들이 삶에서 가장 원했던 것은 무엇인가요? 그는 가산의 지분에 대해 아버지의 감독을 받아야 한다는 것이 못내 싫었습니다. 스스로 결정해 자기 몫의 재산을 마음대로 쓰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그 뜻을 어떻게 이루었는가요? 대담한 강공작전을 폈습니다. 지역사회의 규범에 불안듯이 저항해서 완전한 독립을 선언했습니다. 맏아들이 가장 원했던 것은 무엇인가요? 잘 생각해보면 알겠지만 그가 원한 것도 동생과 똑같았습니다. 그도 동생 못지않게 아버지에게 반감을 품었습니다. 그도 아버지보다 아버지의 재물을 원했습니다. 다만 동생은 멀리 떠난 반면 형은 옆에 남아 명을 어김, 어김이 없었을 뿐이었습니다. 자기 뜻을 관철하는 방식만 달랐습니다. 그는 무언으로 요구했습니다. 난 아버지께 불순한 적이 없, 불순종한 적이 없습니다. 에, 그러니, 에, 그러나 아버지도 내 인생의 모든 일을 내가 원하는 대로 해 주셔야 합니다. 라고 말합니다. 두 형제의 마음은 똑같았습니다. 둘 다 아버지를 좌지우지할 수 있는 위치에 서려고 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두 아들 모두 반항했습니다. 방법상 하나는 아주 못되게 굴었고 또 하나는 지극히 착했을 뿐입니다. 둘 다 아버지의 마음을 멀리 떠난 잃어버린 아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이 무엇을 가르치고 계신지 이제 알겠습니까? 두 아들 중 누구도 아버지를 사랑하지 않았습니다. 둘 다 아버지를 이용해 이기적인 목표를 이루려고 했을 뿐이지 아버지를 사랑해서 즐거워하고 아버지를 위해 섬긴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반항해서 그분과 멀어지는 길이 두 가지라는 뜻입니다. 하나는 그분의 규율을 어기는 것이고 또 하나는 모든 규율을 열심히 지키는 것입니다. 충격적인 메시지입니다. 하나님의 율법에 힘써 순종하는 것이 오히려 그분께 반항하는 하나의 전략이 될 수도 있다니. 세 번째, 죄, 하나님 자리에 내가 올라서는 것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이 비유를 통해 예수님은 죄의 개념을 훨씬 심화시킵니다. 그분이 알려주지 않으시면 우리 중 누구도 알 수 없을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생각하는 죄는 하나님의 행동 규범을 지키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정의하시는 죄는 그 이하는 아니지만 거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플래너리 오코너의 소설 현명한 피에 보면 등장인물 헤이즐 모츠에 대해 이런 말이 나옵니다. 그 사람은 죄를 피하는 것이 곧 예수를 피하는 길이라는 깊고 어둡고 사악한 무언의 확신을 품고 있었다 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심오한 통찰입니다. 구주로서 예수님을 피하려면 모든 도덕법을 지키면 됩니다. 그러면 당신에게 권리가 생겨납니다. 하나님은 당신에게 기도응답, 행복한 삶, 사후의 천국 입장권을 주셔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값없는 은혜로 당신을 용서해 줄 구주는 필요 없습니다. 당신이 자신의 구주이기 때문입니다. 분명히 이것이 비유 속 형의 태도입니다. 그가 아버지에게 그토록 노한 까닭은 무엇인가요? 그는 집안의 옷이며 반지며 가축을 어떻게 써야 할지 자신의 의견을 낼 권리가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종교적인 사람들도 대개 아주 도덕적으로 살지만 그들의 목표는 하나님을 수단으로 이용하고 그분을 통제하고 자기네 생각대로 그분께 의무를 지우는 것입니다. 따라서 모든 엄격한 윤리와 경건에도 불구하고 실제로 그들은 그분의 권위에 반항합니다. 당신도 하나님께 순종해 착한 사람이 되려고 열심히 노력했다는 이유로 그분이 당신에게 복과 도움을 베푸셔야 할 의무가 있다고 믿는다면 예수님은 당신을 돕는 자 내지 감화를 주는 모보는 될지언정 당신의 구주는 아니십니다. 당신 스스로 구주 역할을 맡고 있는 것입니다. 행동의 틀은 두 형제가 극명한 대조를 이루지만 이면의 동기와 목표는 같습니다. 방식만 다를 뿐 둘 다 자기 마음속에서 집착하고 있는 목표물을 얻기 위해 아버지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에게 행복과 만족을 가져다 줄 것이 아버지의 사랑이 아니라 재물이라고 믿습니다. 이야기의 말미에 맏아들에게 아버지를 참으로 기쁘게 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 잔치에 들어가면 됩니다. 그러나 노하여 거부하는 것으로 보아 한 번도 아버지의 행복이 그의 목표였던 적이 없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버지가 동생의 신분을 회복시키자 자기 유산의 지분이 줄어든 형은 본색을 드러냅니다. 그는 갖은 수를 써서 아버지에게 반항하며 상처를 입힙니다. 당신도 순종을 통해 하나님을 통제하려 든다면 당신의 모든 도덕은 하나님을 이용하는 수단에 지나지 않습니다. 당신이 삶 속에서 정말 원하는 것들을 그런 식으로 그분께 받아내려는 것입니다. 피터 세퍼의 시곡 아마데우스에서 젊은 살리에리가 하나님께 벌리는 흥정이 전형적인 예입니다.
나는 소년이 생각할 수 있는 가장 오만한 기도를 몰래 올리곤 했다. 주여, 저를 위대한 작곡가가 되게 하소서. 음악으로 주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시고 저도 칭송받게 하소서. 사랑하는 하나님이여, 제가 온 세상에 유명해져 불멸의 존재가 되게 하소서. 제가 죽은 후에도 제 작품이 사랑받고 제 이름이 영원히 회자되게 하소서. 그 대가로 저는 주께 제 순결과 근면함과 가장 깊은 겸손과 삶 전체를 드리겠나이다. 또한 사람들을 최대한 돕겠나이다. 아멘 또 아멘 이라고 말합니다. 처음에 살리에리는 이 맹세를 지키며 살아갑니다. 여자들을 건드리지도 않고 열심히 음악을 공부하고 많은 음악인을 무상으로 가르치고 빈민을 줄기차게 돕습니다. 자신의 길이 음악 쪽으로 잘 풀리자 그는 하나님이 거래 조건을 잘 지키시는 것으로 믿습니다. 그때 음악적인 재능이 살리에리보다 훨씬 뛰어난 모차르트가 등장합니다. 그의 천재성은 하나님이 부여하신 게 분명합니다. 모차르트 중간 이름인 아마데우스는 하나님께 사랑받는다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모차르트는 속된 방종을 일삼는 동생입니다. 하나님이 모차르트에게 무모할 정도로 헤프게 부어주신 재능은 살리에리의 마음속에 신앙의 위기를 촉발합니다. 살리에리의 말은 비유 속 형의 말과 섬뜩하리만치 비슷합니다. 도무지 이해할 수 없었다. 나는 하나님께 재능을 받을 만한 자격을 갖추려고 본능적 욕망마저도 다 물리치고 있었건만 모차르트는 약혼까지 한 상태에서 온갖 방종을 일삼는데도 아무런 징계가 없었다 라고 말합니다. 결국 살리에리는 하나님께 이제부터 당신과 나는 서로 적입니다 라고 말하고는 그 뒤로 어떻게든 모차르트를 무너뜨리려고 합니다. 안타깝게도 세퍼의 희곡에서는 하나님이 침묵만 지키고 있어 결국 원한과 증오와 절망이 살리에리를 삼켜버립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비유에 나온 아버지는 형이 그런 감정에 빠지기 시작할 때부터 이미 그를 건지려고 손을 내밉니다. 살리에리는 순결과 자선에 부지런히 힘썼으나 결국 그것은 지독한 사욕의 산물이었습니다. 하나님과 빈민은 유용한 도구에 불과했습니다. 그는 가난한 이들과 하나님을 위해 시간과 돈을 희생한다고 되뇌었지만 사실 희생은 없었습니다. 다 자신을 위한 일이었고 명성과 큰 돈과 자존감을 얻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살리에리는 모차르트 그자가 나타나고부터 나 자신이 싫어졌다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과 빈민을 섬겼어도 그는 그토록 탐하던 영광을 얻지 못했고 이를 깨닫는 순간 마음에 살의를 품었습니다. 머지않아 점잖고 도덕적인 살리에리가 속되고 부도덕한 모차르트보다 더 큰 악을 저지를 수 있는 사람으로 변합니다. 종교와 담을 쌓은 사람은 <clears throat> 아마데우스 모차르트지만 결국 하나님과 훨씬 더 멀어진 쪽은 독실한 살리에리입니다. 예수님의 비유와 같습니다. 이런 사고방식은 살리에리의 경우보다 더 은근한 형태로 존재할 수 있습니다. 내가 아는 한 여성은 다년간 기독교 사역에 몸담았는데 중년의 만성질환에 걸리자 절망에 빠졌습니다. 결국 그녀는 자기 마음속 깊이 이런 생각이 도사리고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하나님께 그만큼 해드렸으니 그분도 자신에게 더 나은 삶을 주셔야 할 의무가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런 전제 때문에 수렁에서 헤어나기가 몹시 힘들었습니다. 다행히 결국은 극복했는데 자기 내면에 비유 속 형 같은 사고방식이 있음을 인식한 것이 개선의 돌파구가 되었던 것입니다. 형들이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은 하나님께 무언가를 얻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을 얻으려고, 즉 그분을 닮고 사랑하고 알고 즐거워하려고 순종하는 것이 아닙니다. 동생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고 스스로 옳고 그름을 정한다지만 <clears throat> 종교적이고 도덕적인 사람들도 그에 못지않게 구주와 주님으로서의 예수님을 피할 수 있습니다. 요컨대 여기 우리 죄에 대한 예수님의 급진적인 재정의가 있습니다. 거의 모든 사람이 죄를 일련의 규범을 어기는 것으로 정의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도덕적 비행을 사실상 하나도 범하지 않은 사람도 가장 방탕하고 부도덕한 사람 못지않게 영적으로 철저히 잃어버려진 상태일 수 있음을 보여주십니다. 왜 그럴까요? 죄란 단순히 규범을 어기는 것이 아니라 구주요, 주님이요, 재판장이신 하나님의 자리에 자신이 올라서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기 삶에서 아버지의 권위를 몰아내려던 두 아들처럼 말입니다. 살리에리도 이와 같다고 누군가 말해 주었다면 젊은 그는 극구 부인했을 것입니다. 순결을 지키고 자신을 베푸는 삶은 그의 뜻보다 하나님의 뜻이 아니던가요? 그렇게 그는 하나님을 높이고 그분께 복종하지 않았던가요? 하지만 그분의 순전한 은혜에 의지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선행으로 하나님께 빚을 지워 그분을 통제하려고 함으로써 그는 스스로 자신의 구주로 행세했습니다. 하나님이 불공평하다고 우기며 모차르트를 향해 원한과 살의를 품었을 때 그는 하나님의 자리에 올라서서 재판장이 되어 있었습니다. 스스로 자신의 구주와 주인이 되는 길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모든 도덕법을 어기고 자기 기준대로 사는 것이고, 또 하나는 모든 도덕법을 지켜 극도로 착해지는 것입니다.
네 번째, 둘 다 틀렸으나 둘 다 사랑받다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예수님은 세상을 도덕적인 착한 사람들과 부도덕한 나쁜 사람들로 가르치, 가르지 않으십니다. 그분이 보여주시듯이 우리 인간은 누구나 자력구원 사업에 몰두해 있습니다. 하나님과 사람들을 이용해 스스로 권력과 통제력을 거머쥐려 애씁니다. 방법만 다를 뿐입니다. 그러나 두 아들 모두 틀렸는데도 아버지는 둘 다 소중히 여겨 사랑의 잔치 속으로 불러들입니다. 이는 예수님의 메시지, 즉 복음이 전혀 다른 영성이라는 뜻입니다. 예수님의 복음은 종교나 무종교, 도덕이나 부도덕, 도덕주의나 상대주의, 보수나 진보가 아닙니다. 양극단 사이의 중간 어디쯤도 아닙니다. 그것은 전혀 다른 무엇입니다. 복음은 앞의 두 접근과 구분됩니다. 복음의 관점에서 보면 모든 사람이 틀렸으나 모든 사람이 사랑받습니다. 복음은 모든 사람을 불러 그 사실을 인식하게 해서 변화시킵니다. 반면에 형 부류의 사람들은 세상을 둘로 나눕니다. 우리처럼 착한 사람들이 실세이고 나쁜 사람들은 퇴물이, 퇴물이다. 세상의 진짜 문제는 후자다 어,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을 전혀 믿지 않는 동생 부류의 사람들도 똑같이 말합니다. 아니다. 넓은 마음으로 관용하는 사람들이 실세이고 옹졸한 고집불통들은 퇴물이다. 세상의 진짜 문제는 후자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겸손한 사람들이 실세이고 교만한 사람들은 퇴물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십사 절을 읽으세요. <clears throat> 자신이 별로 선하지 못하거나 마음이 넓지 못하다고 고백하는 사람들은 하나님 쪽으로 갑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려면 자신에게 은혜가 필요함을 아는 게 성결 조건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자신이 이대로 괜찮다고 우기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떠나가고 있습니다. 시편 백삼십팔 편 육 절에서 여호와께서는 겸손한 자들을 돌보시며 교만한 자들을 멀리하신다 라고 엔엘티 성경에서 말합니다. 어느 신문에 세상의 문제는 무엇인가 라는 공개 질문이 실렸을 때 카톨릭 사상가인 지케이 체스터턴은 이런 짤막한 답신을 보냈다고 합니다. 담당자에게 그건 바로 나입니다. 지케이 체스터턴 드림이라고 답했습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메시지를 깨달은 사람의 자세입니다.
세상의 문제는 무엇인가? 그건 바로 나다. 이것이 정답입니다. 두 아들 모두 틀렸고 모두 사랑받았으나 이야기는 서로 다르게 끝납니다. 예수님은 왜 줄거리를 그렇게 구성하셨을까요? 왜 하나는 구원받고 아버지와의 바른 관계가 회복되지만 다른 하나는 그렇지 못할까요? 적어도 그분이 말씀하신 대목까지만 보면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시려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자력구원 사업은 둘 다 틀렸지만 똑같이 위험한 것은 아니다. 여기서 이 비유의 아이러니가 하나 더 드러납니다. 동생이 아버지를 피해 떠난 일은 너무도 명백했습니다. 그는 마음만이 아니라 말 그대로 몸으로도 아버지를 떠났습니다. 형은 집에 남아 있었지만 실상은 동생에 비해 아버지와 더 멀어지고 소원해졌습니다. 눈이 멀어 자신의 진상을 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누가 만일 그도 역시 아버지의 권위와 사랑에 반하고 있다고 귀띔해 주었다면 그는 분하여 길길이 날뛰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형은 지독히 반항했습니다. 눈멀어 실상을 보지 못하기 때문에 형 같은 바리새인의 상태가 영적으로 더 절망적입니다. 종교적인 사람들은 행여 자신과 하나님의 관계가 바르지 못하다는 말이라도 들으면 이렇게 반응합니다. 나한테 감히 어떻게 그런 말을 해? 나는 교회 문이 열려 있을 때마다 항상 교회에 있는데 라고 반항합니다. 이에 대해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건 중요하지 않다. 일찍 이렇게 가르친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아멘. 두 가지 그 다 다른 길에 대해서 정확히 이제 알았으리라고 믿습니다. 어, 오늘 나머지 시간도 이 어, 오늘 강해를 잘 기억하시고 어, 묵상하면서 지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